자, 마지막 예제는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이미지가 안에서 확대되는 것 같은 효과예요. 마우스 올렸을 때 이런 효과가 나오는 형태고요. 자, 오늘은 요 예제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목록이죠. 그러니까 목록을 의미하는 UL 태그를 전체 틀에다 썼어요. 그러면 이 목록의 하나는 li가 될 거고요. Li 태그가 들어가면은 안에 무조건 a 태그부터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림이 들어갈 영역과 컨텐츠가 들어갈 영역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코드로 볼게요. 목록 정의 태그를 사용할 때 <clears throat> 목록 정의 태그의 여백을 없애면 div 태그 중첩한 것과 같은 효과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목록 정의 대신에 div 태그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구조에서는 얘가 ul이 되고 각각 li가 돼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div만으로 중첩을 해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전체 영역 안에 각각의 항목들을 구별할 수 있도록 태그 영역이 구별되어 있으면 돼요. 이 안에 A 태그를 넣은 거고요. 전체 영역 안에 리스트 항목 하나를 구별짓고 그 안에 A 태그를 넣어준 거고요. 이 A 태그 안에서 이미지가 들어갈 영역과 텍스트 컨텐츠가 들어갈 영역을 구별 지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 넣어주고 텍스트 영역 안에서는 제목, 본문, 그리고 작성자 이름과 작성 일시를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컨텐츠 하나의 구조가 완성이 되면은 이거를 여러 쌍을 복사해서 넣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예제는요, CSS 파일을 외부로 뽑았습니다. 현재 HTML 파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 HTML과 HTML 파일과 같은 폴더 안에 CSS라는 폴더가 있는 거죠. 자, 현재 HTML과 같은 폴더 안에 CSS라는 폴더가 있는 거고요. 그 폴더 안에 style.css라는 파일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HTML 기준으로 CSS 폴더 안에 style.css를 참조한 거예요. 만약에 style.css가 HTML과 같은 폴더 안에 있다면 경로 명시할 때 폴더를 빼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일의 위치를 지정하는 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맞춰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이 CSS 파일 안에서 작성하고 있는 내용들 살펴볼 건데요. 이제 코드 잠깐 정리 좀 하고 진행할게요. 전체 박스의 크기가 1000픽셀, 가운데 정렬. 그래서 1000픽셀짜리로 지금 가운데 와 있어요. 자, 그 안에 image item. Image item이라는 거는 컨텐츠 하나를 담는 박스였죠. Inline block 걸고 가로 크기 25% 잡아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개당 25%인데 태그 사이사이에, HTML 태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줄바꿈 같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요 공간의 크기 때문에 100% 초과가 되는 거죠. 아까도 나왔었던 패턴이에요. 그래서 마진을 가로, 세로, 세로는 없고요. 좌우로 마이너스 4픽셀 정도 주면은 띄어쓰기 공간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한 줄에 4개씩 딱 들어맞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image item 사이즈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안에 들어있는 A 태그 display block 주고 width auto 가로 가득 채운 거죠. 이렇게 해야, 그러니까 A 태그의 사이즈를 부여해줘야 전체를 다 클릭할 수 있어요. 지금은 그냥 클릭하면은 이제 글자 위에만 클릭되고 이미지 위에는 클릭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 부여해주고요. 링크에 테두리 쳤습니다. 거의 보일랑말랑하는 회색이에요. 이 테두리 이렇게 그어져 있고요. 상하 10, 좌우 15픽셀씩 부여해서 마진 여백 잡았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image item이라고 하는 요소요. Image item. 이게 지금 25%씩 넓이를 나눠 갖고 있는 공간이에요. 이 공간 안에서 A 태그한테 마진을 줬으니까 그만큼 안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규칙이 뭐냐면 얘가 이제 전체 영역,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미지 아이템이 25%씩 사이즈를 배치해서 밑에 하나 더 있겠죠. 한 줄에 4개씩 들어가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났더니 너무 바짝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간격을 주고 싶을 때 이 이미지 아이템 사이에 간격을 조절해버리면 25% 초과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간격을 주고 싶을 때는 요 안에 있는 A 태그한테 여백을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미지 아이템끼리의 간격은 서로 25%, 25%니까 전체 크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A 태그의 간격을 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미지 아이템이 25%니까 한 줄에 4개씩 들어있겠죠. 이게 너무 바짝 붙어 있다고 해서 이미지 아이템 사이에 간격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들어있는 링크가 처음에 이렇게 있었다면, 이렇게 딱 들어붙게 있었다면은 이 링크한테 간격을 줘서 링크가 이 안에서 잡히게끔 만들어준다고요. 이 안쪽으로 간격을 줘야 된다고요. 안 그러면 줄이 틀어져요. 바깥에 있는 애들은 크기를 25%씩 사이좋게 나눠 갖는 거고, 여백을 줄 때는 그 안에 있는 A 태그한테 여백을 줌으로 해서 이렇게 꽉 차 있던 애가 여백을 가지고 안에 들어가게끔, 그럼 자연스럽게 사이사이에 공간이 잡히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 이렇게 여백이 지금 잡혀 있는 거고요. 그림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아직 우리가 건드리지 않았으니까 부모를 삐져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글자 색깔하고 밑줄 없앴고요. 높이는 265, 전체 높이를 가늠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이미지 영역, 넓이는 100% 가득 채우고요. 높이는 150픽셀로 제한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 영역이 요만큼 잡혀 있는 건데 텍스트는 그 밑에 있는 거고요. 그림이 지금 자기 부모 영역보다 커요.
요 이미지가 자기를 감싸는 div 영역보다 커요. 그래서 삐져나가니까 겹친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이미지를 사이즈 가로 세로 100%. 그럼 이렇게 들어가겠죠? 여기서 이제 비율이 깨질 거 우려해서 object fit cover. 그럼 비율을 맞춰서 이제 요 img area 안에서 가득 채워지겠죠. 자, 그 밑에 textarea입니다. 제가 전체 링크 사이즈를 요만큼 잡았거든요. 지금 선 보이시죠? 근데 텍스트도 지금 양이 많아서 삐져나가 있어요. 자, textarea 상하좌우 여백 잡아줬고요. 요 h4 태그 제목이에요. 상하 마진 5픽셀, 좌우 마진 0, 글자 크기 14. 좀 줄어들었어요. 그 다음에 제목이 양이 얼만큼일지 모르잖아요. 이건 글 쓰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균일한 여백을 그 사이즈를 잡기 위해서 텍스트 말줄임 처리합니다. 한 줄 전용이었어요. 한 줄 이렇게 말줄임 처리되죠? 자, 그 밑에 있는 텍스트요. P 태그 상하 마진 5픽셀, 폰트 사이즈 12. 자, 아직도 텍스트 양이 많아요. 그래서 작성자 이름이랑 연월은 삐져나가 있어요. 본문 같은 경우도 사용자들이 얼만큼 작성할지 모르잖아요. 이걸 게시판이라고 치면. 그래서 말줄임 처리하는데 이번에는 두 줄 이상 처리입니다. 처리 기법은 전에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으니까 한 줄 한 줄 상세 설명을 생략할게요. 그럼 두 줄로 말줄임 되죠. 자, 이제 밑에 있는 요 목록 정리 볼게요. list style none, margin padding 0. 여백 다 없어졌고요. 그 안에 있는 li 태그, 폰트 크기 11, 상하 마진 3픽셀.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img 아이템, 이미지 아이템. 요 하나의 박스예요. 아까 25%씩 잡아준 거요. 얘한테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그 안에 있는 이미지. 여기에 이 빨간색으로 박스 쳐놓은 이 박스 영역 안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그 안에 있는 이미지 태그에 대해서만 스케일을 키우고요. transition 겁니다. 그러면 스르르 커지는데 아까 transform이라고 하는 애가 중점을 기준으로 커지는 거였으니까 이렇게 주면은 확대가 되면서 삐져나가요. 이렇게.
자, 태그 보면은 요 그림이 확대가 되면서 이 div 영역을 삐져나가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오늘 예제 하이라이트. 요 예제 하이라이트요. 그림을 감싸는 img area한테 overflow hidden을 줍니다. Overflow hidden은 자기를 벗어나는 영역을 잘라내는 효과가 있었어요. 이렇게 주면은 마우스 올렸을 때 아까 삐져나갔는데 안에서만 확대되는 것처럼 되죠. 이렇게요. 예, 이게 요즘 유행하는 처리 기법이에요. 자, 요 예제 안에요. 이 예제 안에 백그라운드를 제외하고는, 백그라운드하고 포지션, 리스트 뭐 이런 걸 제외하고는 CSS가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서 정리했던 것 중에 중요한 속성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시간 관계상 이렇게 여러 개 코드를 한꺼번에 적용한 다음에 이제 결과를 체크하면서 넘어갔는데 아직까지 이 속성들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기억이 잘 안 나실 거예요. 그럼 얘를 실습하실 때 속성 한 줄 코딩하고 결과 확인하고 한 줄 코딩하고 결과 확인하셔서 어떤 효과인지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속성과 값에 대한 내용이 기억이 잘 안 나신다면 앞에 내용을 얼른 뒤적뒤적 하셔서 여기에다가 뭐 주석으로 각각의 특성들을 좀 메모를 해 놓으세요. 요 예제, 이 마지막 예제 자체가 앞에 나왔었던 내용 한번 중간 점검하고 갈게요. 그런 의미로 만든 거예요. 귀찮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 귀찮다고 이거 내용 확실하게 안 하시면은 요 뒤에부터 내용은 더 어려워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이제 내일 대망의 flex라는 효과입니다. 사실 내일 요거 하나만, 요 한 단원만 끝내도 사실 잘 마무리가 된 거예요. 요거 끝나고 나면은 CSS에 대한 속성 설명은 다 끝나고요. 마지막으로 반응형 웹이라는 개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마 내일 17, 18단원 정도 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다음 주에는 여태까지 배웠던 거를 전부 통틀어서 네, 실제 이제 데모 페이지를 작업을 할 건데 네, 전에 한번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생겼던 데모 페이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효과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응형 웹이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한 줄에 이렇게 4개씩 들어가 있는데 스마트폰으로 붙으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형태의 웹페이지예요. 배치가 바뀌어 있죠. 한 줄에 한 개씩. 그렇게 해서 이제 요번 주에 CSS의 기본적인 진도 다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에 CSS를 정리하기 위한 종합 데모 페이지 작성해서 첫 번째 과목을 마무리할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요거 실습 정리되시면은 이제 자리 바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따로 집에 가셔서 정리하실 분들은 한 3분 정도만 자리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